산에 가서 안 오면 걱정했어요. 마침내 죽을까봐. 마침내. 저보다 한국어 잘하시네요. 패턴을 좀 알고 싶은데요. 제가 했어요. 한국말 영 못 알아듣길래 자해를 했더니 알아듣던가요? 마침내. 자해하는 걸 보고 남편이 뭐라던가요? 공자님 말씀에 지혜로운 자는 물을 좋아하고 인자한 자는 산을 좋아한다 했습니다. 난 인자한 사람이 아닙니다. 난 바다가 좋아요. 음, 나도. 한국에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결혼했다고 좋아하기를 중단합니까? 가인이한테 나 너 때문에 고생 꽤나 했지만 사실 너 아니었으면 내 인생 공허했다. 이렇게 좀 전해주세요. 어떻다고요?漂亮. 실루엣이. 내 숨소리를 들어요. 내 숨에 당신 숨을 맞춰요. 이제 바다로 가요. 물로 들어가요. 당신은 해파리예요. 눈도 코도 없어요. 우리 일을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. 우리 일? 우리 일 무슨 일이요? 내가 당신 집 앞에서 밤마다 서성인 일이요? 당신 숨소리를 들으면서 깊이 잠든 일이요? 당신을 끌어안고 행복하다고 속삭인 일이요? 내가 품이 있댔죠? 그 품위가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요?
자부심이에요. 난 자부심 있는 경찰이었어요. 근데 여자에 미쳐서 수사를 망쳤죠. 나는요, 완전히 붕괴됐어요. 할머니 폰 바꿔드렸어요. 같은 기종으로. 전혀 모르고 계세요. 저 폰은 바다에 버려요. 깊은 데 빠뜨려서 아무도 못 찾게.
해준의 아내. 당신은 살인도 있고 폭력도 있어야 행복하잖아.
이러려고 입포해 왔어요? 내가 만만합니까?
내가 그렇게 나쁩니까?
아니, 왜 그런 남자랑 결혼했습니까?
다른 남자하고 헤어질 결심을 하려고 했습니다.
나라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. 그거 참 공교롭네. 송서래 씨는 뭐라고 할 것 같아요?
참 불쌍한 여자네. 음, 너무 슬픈 대사. 난 왜 그런 남자들하고만 결혼할까요? 혜준 씨처럼 바람직한 남잔 나랑 결혼해주지 않으니까. 얼굴 보고 말이라도 하려면 살인사건 정도는 일어나야 하죠.
버리라고 했잖아요. 아무도 못 찾게. 초딩 말투가 나온대. 버리라고 했잖아요. 아무도 못 찾게.
이걸로 재수사해요. 붕괴 이전으로 돌아가요. 你说爱我的瞬间，你的爱就结束了。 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한 순간 너의 사랑은 끝났어.
제가 어쩌다 이 영화에 빠졌을까요?
그럼 내려올 땐 떨어져요? 세 번 부딪히면서. 사람이 왜 이런 데를 올라가야 돼요? 법으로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용서라는 감정이 뭔지 모르겠는데 슬픔, 후회, 분노, 해방, 사랑. 분노래요. 분노와 해방, 희망과 다짐. 처음에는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몰랐어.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지 끊임없이 자책했지. 근데 이젠 알아. 이 모든 게 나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걸. 난 더 이상 두렵지 않아. 넘어지고 실수하고 다시 일어날 거야. 그게 나니까. 그리고 언젠가는 이 모든 걸 웃으면서 얘기할 날이 올 거야. 그니까 조금 더 견뎌보자.
나 자신을 믿어보자.
슬픔과 후회래요. 아, 너무 슬프다. <laughs> 아니, 글, 글만 읽어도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. 너를 잃고 나서야 알았어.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, 네가 내 삶에 얼마나 큰 부분이었는지. 왜 그땐 몰랐을까?
왜 그때는 더 솔직하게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을까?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. 넌 이미 떠났고 난 여기 혼자 남겨졌는데. 그래도 한 가지 말할 수 있어. 널 사랑했어. 진심으로. 온 마음을 다해서. 용서와 이해. 그동안 미워했어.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되는지, 왜 나만 참아야 되는지. 근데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. 당신도 힘들었겠지. 당신도 아팠겠지. 우리 모두 부족한 사람들이니까. 이제는 나도 당신을 용서하고 나 자신도 용서하려고 해. 그래야 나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. 지금 한 시가 넘었는데요. 그냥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약간 이렇게 감정에 머무르는 글자를 읽고 그걸 생각해보는 게 좋아요. 네, 오늘은 제가 한밤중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. 얼렁뚱땅 영상이지만요.
바이.